당고라. 왕이 귀자 극하사 지유박하사 탄고만방하시다. 왕말차이 만방유중하 명청여 일인고하라. 유황상제 강충우하민하삼 야교항성하니 그교걸유사유훈이라. 아왕이 멸덕자기하야 이부하고 이만방백성한데 이만방백성이 리기흉해하야 불인도독하야 평고 무고상하신기하니 전도는 복선화음이라 강제우하사 이창골죄하시니라. 사이수제 장천명 렁이하야 불감살일세 감용현모하야 감수고 상천신부하야 정죄유하고 율구원성하야 여지융역하야 이여이휴중으로 정명호라. 상천이 부하민이라 죄인이 출복하니 전명불참이 비약조목이라 조민이 윤식하니라. 비여일인으로 침령이 방가하시니 자짐이 비지횡여우상하야 율율위고하야 약장운우 십년하누라. 엄마주방은 부중비하며 무즉도음하야 각수이전하야 이승천휴하라.
이유선이면 짐불감패요 죄당 짐궁이면 불감자산임 유간이 제상제지심하니라. 기만방의 유죄는 제여일인이니요 여일인의 유죄는 무이만방이니라. 오호라 상극시침이라사 내여유중하리라.